있습니다. 이제 오 번 대원 용마와 십일 번 라온 파이널만이 출발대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다습주로 해서 펼쳐지는 일요 경마, 이제 마지막으로 십일 번 라온 파이널이 출발대에 다가섭니다. 곧 출발합니다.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카리즈마가 출발이 늦었습니다. 칠 번 두손 으뜸이 먼저 앞서 나오면서 선행을 노리고 안쪽에는 일 번 나올패스가 안쪽 자리 이 위권 맞붙습니다. 삼 번 용암사람과 오 번 대원용마, 바깥쪽에는 구 번 보스토크와 십일 번 라온 파이널까지 선두그룹 다섯 마리가 옆으로 길게 늘어서 있고 뒷선에 삼 번 용암사람과 육 번 굿파이터, 안쪽에는 이 번 서울농부입니다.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십 번 브리도 트로피입니다. 안쪽에 사 번 큐피드 시크와 팔 번 카리즈마가 여전히 최하위로 달리는 가운데 칠 번 두손 으뜸과 임다빈 기수가 일마신차 단독 선두, 구 번 보스토크와 해리카심 기수가 이 위로 안쪽에 일 번 나올패스와 문세영 기수, 바깥쪽에는 오 번 대원용마와 루이스 기수까지 네 마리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. 칠 번 두손 으뜸 아직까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두 마리가 추격합니다. 일 번 나올패스가 안쪽에서 추격합니다만 칠 번 두손 으뜸 버텨내고 있고 뒷선에 구 번 보스토크가 걸음이 무뎌지는 사이 외곽에서 십일 번 라온 파이널의 종반 뒷심이 돋보입니다. 이 번 소울농부도 여기에 가세하는 가운데 칠 번 두손으뜸과 일 번 나올패스, 일 번 나올패스가 안쪽에서 서서히 칠 번 두손으뜸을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안쪽에서 일 번 나올패스, 그 뒤 칠 번, 십 번. 일 번 나올패스가 안쪽에서 꾸준히 추격한 끝에 결국 역전에 성공합니다. 칠 번 두손 으뜸이 이 위로 밀려났고 종반 삼 위까지 치고 나왔던 십 번 브리도 트로피였습니다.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. 일 번 나올패스, 칠 번 두손 으뜸, 바깥쪽 십 번 브리도 트로피까지 세 마리 앞섰고 이 번 서울